예, 저는 기독교하고 원래 전혀 관계가 없는 쪽에 가까운 사람인데 그때 이제 학생운동을 시작해서 경기도경 인천 대공분실 실장이 이근안이었었는데 힘들어서 더 못하겠다는 게 실제로 이제 안 믿고 교회를 열심히 다녔어요.
안 믿고.
요 손바닥만한 열이 이렇게 관통하는데 나는 너를 안다.
예수님을 어떻게 믿게 됐는지 그 얘기부터 좀 들려주십시오.
예, 저는 기독교하고 원래 전혀 관계가 없는 쪽에 가까운 사람이었는데 제 생일은 4월 초파일이었고요. 지방 군청 소재지에 이제 뭐 중간 정도 되는 집에 막내 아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충남 조치원에 예, 포목집 집 아들이었는데 과학자가 되고 싶어가지고 서울대 물리학과를 들어갔었습니다.
지방 어디요? 서울대 물리학과셨어요?
예, 예, 예. 이제 자연과학을 추구하니까 하나님 같은 이제 그런 신적인 존재가 있을 자리가 별로 이렇게 마음이 없었죠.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83년도 들어갔을 때가 광주 이제 항쟁 3년 뒤니까 학교 안에 경찰들 들어와 있고 말도 못하게 살고 그때 이제 학생운동을 시작해서
학생운동을 시작하신 거군요.
예, 83년도 시작해서 이제 오래 했어요. 한 8년 정도. 그러니까 나는 내가 내 주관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이제 살고 싶고 부모님이 뭐라고 하든 난 그걸 하겠다는 그게 강해서 순하게 생겼어도 그걸 이제 고집을 이제 <laughs> 피고 이제 끝까지 갔죠. 끝까지 가서 4년 학생운동하고 밖에 노동운동 잠깐 하다가 같이 이제 조직으로 잡혀가가지고 징역을 한 10달 살고 이제 2심에서 집행유예로 나왔습니다. 인천 경기도경 인천 대공분실 실장이 이근안이었었는데 거기에 저희 그룹이 가가지고 이제 고문을 많이 당했어요. 당하고 형사 2명, 의경 2명이 이렇게 저 담당으로 있고 패는 팀이 하나 있고 조사하다가 잘 얘기를 안 들으면 데리고 가가지고 패는 방에다 보내서 거기 매트에다 엎어놓고 이제 이렇게 꾸기고 접고 하는 거예요. 별로 이렇게 자기 신념을 사람이 이제 그런 상황에서 지킬 수 있는 존재가 별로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도 그렇고 다들 엄청 부른 거야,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같이 했던 사람들에 대한 이제 실망과 이제 불신도 커지고, 그게 이제 잡혀온 사람, 그 동료들이 다 그 상태였어요. 유죄 판결이 확정돼야지 제적이 되었거든요. 근데 2심에서 집행유예 판결 받고 상고 안에서 확정되자 말자 이제 서울대 물리학과 제적이 됐죠. 그래서 고졸 상태, 예, 고졸 상태로 오래 있었고, 그런
그러니까 제적된 해가 몇 년이에요?
87년도, 예, 예, 89년도에 전두환이 그 5공 문제가 발생해서 백담사로 이제 피난을 갔을 때 그때 구속시키라는 여론을 잠재우려고 정치범, 시국사범들을 전부 다 사면복권을 다 시켜줬어요.
87년에 제적. 네네네.
노태우 대통령 때 복학 기회가 있었는데 안 했어요. 안 하고 지방 이제 제 고향에서 한겨레신문 지국 가면서 뭐 노동운동도 도와주고 뭐 농민운동도 도와주고 아직 이제 틀이 안 잡혀 있는 상태에서 그 농민회 만들려고 하는 것도 도와주고 해고당하면은 싸우는 것도 도와주고, 그러니까 83년부터 91년까지니까 8년 정도 제 20대는 다 거기에 쏟았던 셈이죠.
운동을, 몰빵을
91년도는 이제 그러니까 민주화가 조금 진전이 됐던 때고 이제 사회주의 공산주의 체제가 무너진 때이기도 하죠. 이제 조금 민주화가 되고 대학교도 다시 복학해가지고 할 수가 있는데 왜 그걸 안 하고 옆에 와서 이제 돈도 안 벌면서 뭐 그런 것도 좀 어려워졌고, 그다음에 이제 소련 동구권의 사회주의 몰락이라는 게 유토피아적 이상주의가 몰락을 해버린 셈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실망이나 이제 이런 것도 컸었고요. 그래서 전업적인 운동가로 있는 게 좀 어렵겠다. 고시를 봐서 변호사를 해서 다시 변호사로 이제 그런 운동, 예, 이제 그런 마음으로 운동을 이제 그만두고 고시 공부를 이제 올라왔는데 그게 91년도였어요.
해야 되겠다. 그때가 몇 년도에?
예.
91년도.
제 마음 속으로는 힘들어서 더 못하겠다는 게 실제로 이제 그러니까 인정하지 않던 그게 강했던 것 같고, 고시 공부를 제가 이제 2년 정도 하고, 예, 2년 정도 해서 다행히 붙었는데,
2년 만에 붙었어요? 어휴, 참. 아니, 그 전에 법을 공부하신 것도 아닐 텐데, 2년 맘 잡고 공부하면 막 사법고시 팍팍 붙고 그래요?
그러니까 친구들 별로 안 좋아하죠.
네.
근데 결사적으로 하긴 했어요. <laughs> 민법은 이제 사람들이 돈 벌고 뭐 소유하고 계약하고 이런 내용에 대한 법인데, 자본주의 시대 이전부터 인간은 굉장히 자기 생존과 자기 생업과 자기 이제 소유와 이런 거를 위해서 결사적인 존재구나 이게.
결사적인 존재다.
예, 그 사회주의나 공산주의 같은 이제 그런 좀 유토피아적인 이상주의는 인간을 굉장히 이제 이상적으로 봤던 거구나. 굉장히 성선설적인, 예, 그게 이제 그런 사회주의 공산주의나 막시즘이라고 치면은 이제 이 법은 굉장히 성악설이구나.
성선설적인.
이쪽이 현실에 더 가까운 거고, 인간이 굉장히 이제 이타적인 존재가 되고 모든 것을 정의롭게만 판단할 수 있다는 그 전제가 인간 본성 자체에 대한 판단에서 실패를 한 건가 보다. 이렇게 좋아 보이지만 인간이 본성적으로 이기적인 존재다.
이기적인 존재.
이기적이고 개인주의적인 존재라는 거를, 예.
그런 사실을 알게 되신 거군요.
그러니까 다시 그런 이상주의적인 운동이나 생각을 할 생각은 이제 못하게 되는 쪽으로 쭉 가고, 심장이 좀 구멍이 뚫린 것처럼 내 인생에 이제 이상도 없고 꿈도 없다.
뻥 뚫린 채로 계속 고시 공부를 하신 거군요.
그렇죠. 예. 교회 다니는 건 이제 95년도 가을에 와이프 만나서 이제 이걸 똘딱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제 연애하고 결혼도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 처가 교회를 다닌 거예요. 연애를 안 해봐서 손을 이제 한번 잡고 싶은데 저희 그때 사법연수원 후배들한테 다 물어봤어요. 어떻게 하면 되냐고. 그랬더니 남이섬을 가래요. 그러니까 오래 걸어야 돼가지고 손 잡아진다고. 그래서 남이섬에 놀러 가자 그랬더니 일요일날 교회를 가야 돼가지고 못 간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내가 <laughs> 교회를 가줄게. <laughs> 교회 갔다 가자.
그러고 가자.
사랑의 교회를 처음 나가서 첫 번째 예배 그냥 드리고 같이 이제 남이섬을 가가지고 손 잡고 이제 돌아왔는데, 그때부터 이제 사랑의 교회 옥한웅 목사님 계실 때 다녔죠. 근데 교회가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설교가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설교를 하는 것 자체가 신기한 거예요. 이게 무슨 메시지를 이렇게 전달을 할 수가 있구나. 그리고 그 얘기가 이렇게 좀 들어오는구나. 막시즘은 이제 70년 하다 망했잖아요. 근데 교회는 이제 기독교라는 건 2000년 동안 계속 이렇게 이걸 매주만 사람들이 수천만 명이 모여서 이제 이 얘기를 하고 듣는구나. 이게 뭔가 굉장히 강한 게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한편 들었고, 그 다음에 성경을 이제 그러면서 이게 조금 조금씩 읽는데, 혁명가들이 쓴 강한 글들을 많이 읽어서 봤으니까, 그러니까 성경에 있는 이제 어떤 구절들은 이건 사람이 쓴 거라기엔 너무 세다. 로마서 8장 28절에 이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구절 같은 거가 너무 센 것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일반 인간의 견지나 또 이제 그런 운동이나 혁명 견지, 사람이 뭘 이루어야 되잖아요. 이루는 게 성공이고 이루지 못하는 건 실패고 이제 그거잖아요. 근데 그 구절은 사람이 완전히 망해도 상관이 없구나 하는 생각을 할 수 있게 해주더라고요. 사람이 쓴 글에서는 잘 해봐 이런 정도 이제 위로는 해줄 수 있어도 망하는 것도 합력해서 선을 이룰 수 있다는 거는, 이거는 사람이 썼다고 하지 어렵겠다. 그리고 이제 무협지를 보면 거기 이제 십성을 넘어선 걸 무성이라고 하거든요. <laughs> 초월적인. 근데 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안 믿는데 성경 공부를 엄청 열심히, 성경을 혼자 열심히, 열심히 했어요. 그때는 술, 담배 다 할 때인데 담배 피면서 막 읽고 이랬어요. 제가 95년 10월부터 2001년까지 한 6년 정도를 안 믿고 교회를 열심히 다녔어요.
안 믿고.
이대 대학교에 가서 2년 다니고, 거기 교수님 중에 한 분이 부부들 성경 공부 모임을, 그 양명수 목사님이신데, 처음 인사할 때도 저는 사람들이 나를 기독교인으로 오해할까 봐, 저는 기독교인 아닙니다. 저는 이제 와이프 따라온 껌입니다. 이제 <laughs> 그러니까 나를 건들지 마시. 근데 그러고도 재미가 있어가지고 한 5, 6년을 다녔는데 절대자인 하나님은 있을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설교가 이제 들리고 성경이 읽히고 했던 것 같아요. 아직 제가 완전히 망했다는 생각이 안 드니까 죄인이란 말도 안 들어오고 뭐 이제 예수님이 구원했다 이런 얘기도 이제 그냥 이제 스쳐 지나가는 얘기였고, 뭐 성령 하나님에 대한 얘기는 이제 별로 들어본 적이 없었던 것 같고, 기도할 때 눈 안 감고 찬송할 때 안 따라했어요. 제가 이제 그 로펌에서 5년 정도 일하고 미국 로스쿨에 1년 정도 공부를 하버드 로스쿨에서 받아줬어요. 그러니까 1년 공부하는 과정이 되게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거기를 졸업할 때 직전에 갑자기 병이 났어요. 그러니까 2001년도인데 유학 간 게 2000년, 병 난 게 2001년인데 지금 지난주에 또 재발했어요. <laughs> 지금 약간 심란한 상태입니다. 근데 펜피구스라고 해가지고 우리말로는 천포창인데 피부에 아무 공격이 없는데 내 면역 체계가 내 살을 적으로 생각해가지고 내 살을 공격하고 싸워서 피부가 물집이 잡혔다가 물집이 살짝 터지면서 이제 살갗이 얇게 벗겨지는 증상인데 등이나 이제 가슴이나 얼굴이나 이런 데 벗겨지는 거예요.
무슨 병이요?
그래서 그 시점에서 30년 전에는 치사율이 50%였다. 약을 먹으면은 부작용이 꽤 심하다. 의사들도 잘 모르는 병이었어요. 그 병이 이제 딱 나니까 이제 무섭죠, 이게. 근데 갑자기 병이 나니까 인생이 투병 모드로 넘어가는 시기 돼서 그 병이 나니까 물에 빠져버린 것 같은 거예요. 물에 빠져서 무슨 이상이 어떻고 뭐 세상이 어떻고 정의가 어떻고 이런 것도 이제 내가 변호사로 로펌에서 뭐 일하고 무리하게 일하고 이런 것도 그 일을 다시 내가 할 수 있을까? 6개월 정도를 미국에서 더 있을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보스턴에서 LA까지 차를 몰고 이제 그냥 갔어요. 한 달 동안. 보스턴 하버드는 이제 병이 난 데라서 꼴도 보기 싫었어요, 솔직히. 이건 이제 내 인생의 괴로운 자리가 된 거예요. 친한 후배가 그 대학 장로교회를 다니면서 저를 이제 거기를 와보라고 해서 갔어요. 근데 이 목사님 설교가 이렇게 강하게 가슴을 툭툭 치는 거예요. 제 그때 괴로웠던 상태에서. 거기도 이제 한국서 연수 오고 한 부부들 그 바이블 스터디 모임이 있어가지고 거기를 금요일 날 오라고 해서 이제 갔는데 거기서 이제 신앙 체험을 좀 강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보통 얘기한 성령 체험을 했던 거예요.
성령 체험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공부하는 금요일 저녁인데 삼위일체를 쭉 이제 이렇게 강의를 하시길래 바이블 스터디라도 이렇게 재미없는 <laughs> 거를 하냐, 그렇게 처음에 생각을 했고, 두 번째 주에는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한 분으로 별도의 인격이고 뭐 창세기 나오는 것처럼 세상을 창조할 때도 같이 있었고 바람처럼 이제 움직여서 이제 어떻게 움직이는지 아무도 알 수가 없다. 그런데 이 성령이 이제 세상도 움직이고 사람의 이제 인생을 무브하고 가이드해주는 힘이 있다. 사람의 인생을 이렇게 무브하고 가이드해준다는 그 말이 저한테 왔어요. 가르치는 게 끝나고 나눌 때 첫 번째로 제 인생을 놓고 한 기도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는 이제 더 이상 내 인생을 내 힘으로 무브하고 가이드할 힘도 없고 능력도 없고 자신도 없다. 근데 만약에 이제 지금 목사님이 얘기한 것처럼 성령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있고 그 존재가 이제 내 인생을 무브하고 가이드 해줄 수 있는 힘이 있다면은 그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은 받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제 그러고는 이제 목사님이 이제 안수 기도하면서 제 머리하고 등에 손을 이렇게 댔는데 요 손바닥만한 열이 이렇게 이제 열로 관통하는 느낌이 바로 들고 몸이 이렇게 약간 이렇게 끌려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그 상태로 한 5분, 10분 정도 이렇게 있었는데 불 받았다고 우리말에서 미국에서는 electricity, 전기에 왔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근데 아, 이게 하나님이 이제 계시네 딱 그 생각이 바로 들었죠. 예. 그 목사님이 대언 말씀 해주신다고 얘기를 하면서 좀 조심스럽게 그러니까 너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주신 것 같다. You think you are not understood by anyone around you, but I know you. 너는 내 주변 누구로부터도 이제 네가 이해를 못 받는다고 생각을 하지만 때때로 나는 너를 안다. 이제 이 말씀이었어요. 이제 아프고 절망적이니까 뭐 누구도 소용이 없잖아요. 혼자 떨어져 있는 느낌이었는데 근데 난 너를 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시는 거라고 이제 느껴지니까 그 무렵에 특히 강하게 있었던 그 시름이 다 없어졌어요. 심적으로. 그러니까 좀 행복한 느낌이라고 할까? 굉장히 큰 관계와 큰 보호를 받는 느낌? 2001년 11월 정도였습니다. 그때 믿게 된 거죠.